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게 하옵소서. 성실과 정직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살기 원합니다. 세상 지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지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배우고 익힌 것을 흘려 떠내려 버리지 않고 잘 간직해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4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봅니다. 잠언 10장 7절에서 12절입니다. 잠언 10장 7절에서 12절 말씀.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아멘. 이 독배라는 이 단어는 독배, 독약이나 독주가 든 그릇을 말할 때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 11절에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때 독약, 독주를 머금었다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 10장 7절에서 12절을 다시 정리를 우리가 좀 쉽게 해보면, 의인은 그 이름까지도 칭찬을 받으려 계속 기억되지만 악인은 그 이름조차 썩어 없어져 버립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아들이지만 어리석은 자는 입만 놀리며 행하지 않아 결국 망합니다. 바른 길로 행하여 흠이 없는 자는 앞길이 평탄하지만 그릇된 행실로 굽은 길을 가는 자는 죄악에 들추어져 숨길 수 없게 됩니다. 눈짓을 주고받으며 나쁜 짓을 계획하여 실행하는 자는 고난을 불러오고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자는 멸망의 길을 자초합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샘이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있기에 말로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피 흘리게 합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습니다.
잠언 10장 7절에서 12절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인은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의 머리 위에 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악인은 입에 독을 머금고 말을 지껄이기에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해를 입힙니다. 결국 그 독을 머금고 말을 하니까 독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튀겠지요. 그리고 결국에는 입에 가지고 있으니까 자칫하면은 먹어버릴 수 있겠죠. 지혜로운 자는 지혜자가 되기 위해 가르침을 받고 훈계와 징계를 기뻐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말을 듣지 않으므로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놓칩니다. 상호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10절에서 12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친구에게 악이 있는 눈짓을 하는 것은 죄를 함께 짓자고 눈짓을 보낸다든지 죄의 의도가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입이 미련한 자는 결국 자신이 재난을 입게 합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기에 평화롭게 일할 수 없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서로 멸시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남의 허물을 가리고 용서하기 때문에 사이를 좋게 만들어서 화평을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착하고 의롭게 살면 바보 취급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그래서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그리고 믿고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계명 따라 살려고 애를 쓰다가 넘어지면 예수 믿는 것들도 별 수 없구나 라며 비난하고 조롱을 합니다. 자기들처럼 죄를 막 짓는 자들과 별 다르지 않다고 그렇게 취급하거나 또 비난하는 것이죠. 성도는 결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거짓 뉴스로 진실을 감추려 해도 가려지지 않는 법입니다. 손바닥으로 구름을 가릴 수 없듯이 구름을 가리고는 구름이 없다고 아무리 외쳐도 소용이 없는 것이겠죠. 구름이 태양을 가린다고 태양이 가려지지 않듯 진리는 늘 찬란히 빛나는 법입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진리를 붙들고 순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이 뒤로 물러서지 않았던 것은 그것이 진실이고 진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의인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세상과 여러분 타협하지 마세요. 죄의 길로 들어섰다면 속히 회개하고 그 자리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의로움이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의인의 길을 걸으시기 바랍니다. 악인처럼 독주와 독약을 입에 머금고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입이 의인의 입이 되어서 생명샘이 되고 생명이 솟구치는 그러한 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샘으로 그 입이 작용하는 그런 믿음의 우리 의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고 그렇게 한다 하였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성과 의를 향해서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독주가 아니라 독배를 마시는 자들이 아니라 생명샘의 물을 나누어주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입술은 어떠한지 생각하며 기도하십시다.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항상 기뻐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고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고 그 마음의 변화가 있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전으로 나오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마음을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